구독, 구독, 구독해줘요. 안녕! 안녕하세요, 섭이는못말려 조섭입니다. 아까 방금 본 것 같은데 또 인사를 드리네요. 제가 지난 영상에서 초코파이하고 오레오를 튀겨 먹었었잖아요. 이번에는 과일을 한번 튀겨 먹어볼 겁니다. 자, 긴 말 필요 없이 바로 과일을 튀겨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준비물은 배하고 귤하고 딸기를 튀겨볼 건데요. 다른 과일들도 많은데 과일값이 또 금값에다가 제가 또 과일 알러지가 많아서 사과나 키위나 뭐 이런 거는 잘 먹지 못해서 일단은 집에 있는 배하고 귤하고 딸기를 이용해서 과일 튀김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우선 배하고 귤하고 딸기를 손질해 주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배하고 귤하고 딸기를 손질을 해줬고요. 자, 요 녀석들도 튀김가루에다가 버무려 주신 다음에
버물버물 버물 버물 버물려요.
자, 이런 식으로 잘 버무려 주시고 튀김 옷을 입혀줍니다. 자, 우선 튀김 옷을 입혀준 귤부터 투척! 예. 그 다음에 배 투척! 딸기도 투척! 우후! 정말 맛있어 보인다. 자, 딸기 익었고, 딸기 안에 지금 기름이 엄청 들어간 것 같은데 내 예상으론 진짜 맛없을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배, 마지막으로 귤 선생 나와주세요. 자, 드디어 과일 튀김이 완성이 되었는데 맛은 진짜 없을 것 같습니다. 일단 이 귤부터 반으로 갈라볼게요. 뭐야? 귤이 기름을 다 먹었나봐요. 귤 튀김 정말 맛없어 보인다. 그 다음에 배도 반으로 갈라주도록 하겠습니다. 배 튀김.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딸기. 딸기는 그냥 으깨지네요. 으깨져. Shut the fuck. Oh my god. 딸기는 그냥 통째로 먹는 걸로. 자, 어느 거부터 먹어볼까요? 저는 우선 귤 튀김 먼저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미각에 혼동이 오는 맛이네요. 일단 튀김 맛 따로 귤 맛 따로 나서 어느 한 곳에 맛이 집중이 안 되는 맛이라고 해야 되나? 아무튼 맛이 맛없어요. 그 다음에 배 튀김을 먹어볼게요.
배는 먹을만해요. 아삭아삭하고. 근데 이거 역시도 맛없어요. <laughs> 마지막으로 딸기 튀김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게 진짜 제일 맛없을 것 같아요. 지금 보이시죠? 딸기 이렇게 다 으깨진 거, 기름 흡수해가지고 이 안에서 기름이 엄청 나올 것 같은데, 나 살찌겠다. 아 뜨거워! 아 뜨거워! 맛있는데? 개구라 뻥이지롱. 과일은 이 맛이죠. 과일 무슨 튀겨 먹기는. 자, 아무튼 이렇게 해서 과일로 튀김을 해서 먹어봤는데, 해먹을 게 아니에요. 이건 음식이라고 할 수 없어요. 진짜 맛없어요. 이 이상 할 말이 없네요. 이상입니다.
이모, 여기 초코파이 튀김하고 오레오 튀김 하나 주세요.
자, 지금 초코